어려움이 왔을 때, 고통이 왔을 때 이걸 해결해야 된다. 이걸 풀어야 된다. 이걸 넘어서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려움을 넘어서야 된다. 해결해야 된다. 풀어야 된다. 완전히 다르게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어디서부터 왔는가라는 것을 알아내는 초월의 단계로 올라갈 때 이 문제는 자동 발생적으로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푸는 것이 아니고 문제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는 왜 우리한테 찾아왔습니까? 위로 올라가기 위한 계단 역할을 해주는 것이 문제다. 또는 위로 크게 점핑할 수 있는 스프링 역할을 해주기 위해서 문제가 내 앞에 있는 겁니다. 그 스프링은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밟고 올라가는 용도로 온 것이 문제다라는 것을 이제 절대적으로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야 됩니다. 삶의 어려움을 푸는 것은 굉장히 단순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를 이제는 그렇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문제 푸는 법을 완전히 망각을 해버린 겁니다. 문제를 자꾸 푼다, 해결한다. 그러려고 하니까 안 풀리니까 어디로 가면, 풀려고 하니까 안 풀리죠. 당연히 안 풀리죠. 문제는 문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건데, 문제가 온 이유는 문제를 만들어서 한 단계 차원을 올리기 위한 용도로 스프링 역할로 문제가 왔는데, 이 스프링을 밟고 올라가지 않고 이 스프링을 어떻게 없앨까 하고 계속 풀려고 하니까 스프링은 어떻게 됩니까? 더욱더 단단해집니다. 더욱더 커지고 단단해지고 더욱더 문제가 어려워지고 베베 꼬이는 이유는 뭐냐? 왜 그렇게 자꾸만 그렇게 일이 말려 들어갑니까? 지금 이 문제가 뭔지를 아직도 내가 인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문제가 더욱더 부피를 키우고 있더라. 문제가 안 풀리니까 이제 어디로 갑니까? 영적인 어떤 도움을 주는 곳으로 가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고 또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곳이 준비가 되어 있죠. 무속인을 간다든지 어딜 간다든지, 영적 문제든 이 물질상의 문제든 문제는 전부 똑같습니다. 문제가 앞에 나타난 것은 밟고 올라가는 하나의 계단 역할이 되고 스프링 역할을 해라고. 문제는 푸는 게 아니다. 정확하게 오늘 이 시간부터 머릿속에 인식을 딱 해두게 되면 문제는 푸는 것이 아니고 문제 위로 올라가는 것이다. 위로 올라가게 되면 내가 의식 자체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결국에 우리가 풀지 못하는 모든 수많은 어려움은 내가 의식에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이 아직도 어려움으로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위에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것이 이제 나를 힘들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나의 하나의 숨에서 나온 숨의 조각이기 때문에 나의 작은 세포 하나가 나를 죽일 수 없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냥 그 차원 위에서 존재하게 되면 이 문제 스스로 이제는 도망가 버립니다. 이 사람이 이제 문제라는 것을 확실히 인식을 했네. 그렇다면 내가 존재할 이유가 없지. 문제를 올라갔기 때문에. 학교 다니면서 첫 번째 한 게 뭡니까, 우리가? 특히나 이제 동양권에서 교육의 스타일은 수직형 아닙니까? 단답식에. 자, 거기서 맨날 문제 푼다, 문제 푼다, 문제풀이, 문제풀이집. 초등학교 6학년, 중3, 고3 12년입니다. 12년 동안 한 게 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했습니까? 12년 동안. 엄청나게 긴 시간입니다. 12년 동안 한 게 받아 적고 반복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고, 자, 이런 식의 이제 하나의 학습이 되다 보니까 이 방법을 그대로 이제 어른이 돼서도 푸는 쪽으로 자꾸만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꾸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 문제가 생겼다. 아, 나 지금 문제가 생겼다. 지금 이 살아가는 이 차원대에서 이 계단을 내가 하나 만들어 줄 테니 이 계단을 곰곰이 연구를 해서 이걸 한번 밟고 그 다음 차원으로 위로 올라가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계속 주는 것인데 자꾸만 이것을 풀어야 된다라는 하나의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걸 이제 못 풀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설상가상. 이걸 내가 못 막아내니까 다음 게 또 옵니다. 시간은 지나가고 굉장히 답답하고 조급해지고 힘들어지고 끙끙 앓게 되다 보니까 똑같은 문제를 하나 더 내가 만들어 버립니다. 문제를 풀어야지, 무슨 일이 있어도 풀어야지, 해결해야지 이러다 보니까 이 강력한 문제에 대한 인식이 또 다른 문제를 또 불러온 것이 바로 설상가상이다. 왜 눈덩이처럼 자꾸만 굴러갑니까? 이걸 반드시 해야 돼. 이걸 반드시 풀어야 돼.
인식에 대한 정답을 아직도 찾지 못하다 보니까 그 의식이 또 다른 문제를 또 불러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설상가상을 만들어서 인간한테는 문제가 와야지만이 인간은 초정밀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문제가 안 오게 되면 인간은 생각을 초정밀로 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오만 가지 방향에서 이 해결을 한번 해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제라는 것을 계속 우리 인생에 끊임없이 자꾸만 보내주는데 이걸 이제 인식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문제를 풀어야 된다, 해결해야 된다 라고 하다 보니까 이 강박관념이 또 다른 문제를 하나를 더 불러오고 이 문제가 계속 쌓이게 되는 거예요.